아, 이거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걸 시간 만에 깨달아 이 돌대가리를 봤나.
이거 열 시간짜리 공략본이.
나 말이 못했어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디어 상품이었는데요. 군바를 모두 쓰러뜨리고 이게 가능한가? 개윷 같은 거 하나 만들었네. <laughs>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굼바만 딱 밟고 가라고? 그게 되냐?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해? 어떻게? 아이고 말도 안 되는데요? 말도 안 되는데. 검은꽃 판정이 겁나 더럽기 때문에 유령만 있어도 어려웠을 텐데 검은꽃까지 있어버리니까 말도 안 돼요.
내 뒤에 있는 걸 머리에 쓰면 되잖아요. 이미 쓰고 있어서 모르는 거.
이거 한번 밟긴 했다. 한번 밟긴 했어. 한번. 검은꽃에 닿고 말았지. 아, 밟기는 했어요. 밟기는.
시작은 스파룬키 보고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개거지 같네. Try 횟수 봐라. <laughs> 한 번만 하면 돼가지고 꼴 봤죠? 한 번만? 쉽지 않네. 아, 쉽지가 않네.
이거 깰 때까지 닌다 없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각자 틀어서 보세요.
결국, 결국, 어, 어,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똥 같은 거 밟았어. 보고 나서 또 해야 돼.
이응시 오시은.
아휴.
最大はちにんで遊べるピコパークにツーが登場。
<laughs> 이 년 전에 했던 거. 어. 아, 투!
ルールはシンプル。
일단 다, 다 지금, 어, 떨이 했고, 다음 달에 딱 정규 닌다에서 스위치 투가 나오는 거임.
세계 최악의 게임 회사 닌텐도.
느낌이 딱 와요.
너무 어때?
결국 하고 싶은 게임만 하는 녹두로.
당연하지. 내가 뭐 누렁이야?
치가 아니라 육십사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누렁이냐고? 뭐 주는 대로 다 받아먹냐고? 으!
어디에서 나온다고 했나?
슈마맨은 누렁이도 고른다? 인정합니다.
심장만 보여준 거 아니?
인정하는, 인정하는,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좀 이렇게 다 닿지? 어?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다 닿냐? 한 백 번 정도 밟은 것 같은데요. 백오십 번 정도 밟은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손바닥으로 하면 깨지는 거 아님?
다 대가리 닿아서 뒤짐. 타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이게 맞아. 아무리 봐도 이게 맞아.
이게 왜 뒤, 왜 뒤지는 걸까? 이거. 이거 왜 뒤지는 것 같아? 검은 꽃이냐? 유령은 아닌 것 같은데? 유령은 아니에요. 유령은 이만큼까지 들어가도 안 죽어요. 검은 꽃이에요, 검은 꽃.
시간 플레이 빅데이터.
엔간해선 검은 꽃이야, 엔간해선.
이거 꽃에 닿기 직전에 슝 점프하면 피다.
됐어, 됐어. 자동 사냥 중. 와, 너무 아까워. 못, 못 버틸 것 같아, 막. 있어봐. 거의 다 됐잖아. 우리 다 왔잖아. 거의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다 왔어요, 지금. 뭘 자꾸 먼저 간대. 이기적인 얘기를 자꾸 툭 던져버리네. 그거 이기적이야.
일어나서 버려놓으면
혼자, 혼자 도망을 해? 있어봐요. 지금, 지금 다 됐다니까?
그대로 갈 거야?
응? 된 것 같아. 얘만 밟으면 돼. 얘만 딱! 두 시까지 본 거면 의리 지킨 거다. 세 시까지, 세 시까지지, 세 시. 미친 검은 꽃! 아, 자꾸 얘기 나오니까 한번 보고 갈까요? 나도 궁금해. 어떻게 깨? 모르겠어. 동시당초.
법이면 더 화나실 듯.
똑같지 뭐. 어, 뭐 이거는 실패 영상. 한번 실패도 했네. <laughs> 그래, 나, 아니 나는 닿는다고 저게. 난 이놈의 게 갑내 닿는다고요. 뭔가 이제는 좀 체계적으로 맞네. 방금 사람은 그냥 잘한 거고, 이 사람은 난리 법석.
분노자 두 번째 게시 오기 전에 밤매.
<laughs> 근데 또 됐어. 이게, 이게 됐다고? 아주 그냥 뭔가 짰네. 이 사람은 뭔가 짰어요. 뭔가, 뭔가 방법을 짰어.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퍼즐 완전히 그 체계화 시켰어. 매직이네, 매직. 음. 이 방법 개발하면 열 번 중에 한 번은 성공함. <laughs> 어. 아니, 나랑 뭐가 다르냐고요. 똑같잖아요. 계열받네. 이 사람 검은 꽃만 좀 뭔가 유한 것 같아.
다들 소장님으로 깬 것도 뭔가 약 올리는 것 같네. 크크크크.
사실 이렇게 다닥다닥 누르는 것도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개빠르게 리드미컬하게 딱 누르지 않으면은 조금 막 막 확 가서 멈추기 때문에 저 퍼즐컨도 사실 쉬운 게 아니야.
해키는 대학원생들은 깨는데 고수는 어떻게 가는 거임 크크.
부끄부끄가 왼쪽에 쏠려 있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부끄부끄가 왼쪽에 쏠려 있을 때? 아, 그런가? 그래야지 빠르게 밟고서 빠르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난 반대로 생각한 건가? 그러니까 검은 꽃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부끄부끄를 생각했어야 됐다? 내 부끄는 항상 어, 내가 밟는 위치 쪽에 오른쪽으로 이동이 돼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 그래, 이 사람 거는 왼쪽이긴 해요. 왼쪽이긴 해요. 이렇게 사선으로 싹 들어가서 어, 사선으로 싹 들어가서 와, 검은 꽃에 거의 거의 스치듯이 음. 자신을 좀 얻어봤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간다잉.
삼십 분 내로 못 깨면 유...
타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이게 맞아. 아무리 봐도 이게 맞아.
리을 리은 다왔.
도대.
어? 쉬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타이밍이 잘 맞나 봐요. 검은 꽃에 잘 안다. 난 되게 이상한 타이밍으로 했나 보다. 그지같네. 나 여지껏 한 번도 검은 꽃을 넘은 적이 없는데 벌써 두 번?
끝이 보인다잉.
벌써 두 번? 있어 보세요.
자고 왔는데 두로님도 두로님인데 물려서 쭉같이 다 본 사람도 미친 것 같은데 맞나요? 미친 것 같은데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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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휴. 고맙습니다. 아, 이거 방법 좋네.
녹두로 무슨 녹두로 무슨.
끝내주네. 어, 넌 천재야. 어.
정말 깔끔했어. 아, 괜히 개짓거리 했네. 어쩐지 뒤지게 안 되더라고요. 뭔 짓을 해도 안 되더라고. 열 시간 했는데 한 번이 검은 꽃이 대가리에 다 처박히고.
클리어. 응.
이자 솔루션대로 하니까 딱 되네요. 아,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 어, 뭘 아무리 생각해도 뭐 이대로 하면 깨질 것 같은 거예요.
본분 전합니다. 츠츠.
어, 근데 아니야. 어, 열 시간 뭔가 잘못했으면 깨달았죠. 어. 아, 이걸 고집으로 하면 보면 안 되겠. 지조, 지조라고 바라봐주세요. 지조 있게 <laughs> 하려고 그랬는데, 어, 틀린 지조였어.
두로 웃음.
완전히 옳지 못한 길을 걸었었어. 어, 이, 조졌네, 이씨. 아, 알아챘어야 되는데, 이 바보 같은 게, 이씨. 어쩐지 안 되더라고요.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특정한 방법이 있었나요? 딱히 그건 아니고, 음, 그건 아니고, 북구가, 북구.
빅점프가 해답이었던 것임.
그러니까 얘가 출렁출렁 거리는데, 아, 이거 다시 설명해 줄게요. 그러니까 내가 놓친 거, 아, 이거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일 층에 누구였었죠?
당신은 아직 마리오를 배워야 합니다.
일 층에? 일 층에 누구였었죠? 일 층에? 그렇게 오래 봤는데 기억이 안 나. 굼바. 일 층 굼바. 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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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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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구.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렇게 출렁거린다고. 좌우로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는데, 이거 검꽃이죠. 이게 검꽃이 말이에요. 이거 봐봐요. 봐봐요, 봐봐. 그러니까 이 검은 꽃만 계속 신경을 썼지. 검은 꽃. 이 유령이 어, 출렁거리는 거 신경을 안 썼고, 검은 꽃이 계속 검은 꽃에 박으니까 검은 꽃이 이 굼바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갈 때, 어, 얘가 왼쪽으로 갈 때만 생각했지.
여러분들 클립 최신순으로 정렬시키면 클리어 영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얘가 갈면은 그 타이밍 항상 북구 북구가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에 공간이 없어져요. 여기에 공간이. 요, 그래서 밟는 게 뒤지게 힘들지. 여기를 밟고 가야 되는데 우리 목표가 여기를 밟는 건데 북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쳐맞고 있으니까, 응? 각이 일단 뒤지게 안 나오죠. 한 백 번 박아야지 한 번 밟히지. 그러니까 답답했었고, 응? 그리고 이게 만약에 어, 다시 봐봐요. 반대의 경우. 그래, 반대의 경우 봐봐. 우리가 성공했던데 요 타이밍이잖아. 요 때는 점프 궤도가 딱 나온다고요. 봐봐요. 요렇게. 자, 요렇게 스무스하게 가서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속도를 줘서 밟는 게 된다고. 이게 자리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럼 여기서 속도가 받아지면서 검은꽃 위치랑 상관없이 점프 궤도가 이렇게 나오죠. 이, 이렇게 여유롭게 검은 꽃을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 자리 공간이 있으면은. 근데 여기 자리 공간이 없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개난리를 쳐가지고 이렇게 가야 돼. 안 나와요, 이게 궤도가. 잘해도 요, 요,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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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살짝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야 되죠. 요렇게 가면은 무조건 어 널널하게 갈 수가 없어. 근데 여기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여기서 꺾어주면서 밟으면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다. 이거를 열 시간 만에 깨달아. 이 돌대가리를 봤나.
이거 열 시간 전 공략본인가요?
나 마리오 헛됐어 아무리 생각해도. 음.
십 분짜리 크크크크크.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심각해 이건. 이해가 쏙쏙 되시나요?
논문에 신기었다이.
최선을 다해서 이 억울함을 설파를 했는데 이해가 쏙쏙 되십니까?
십 분 같은 열 시간, 십 시간 같은 십 분.
다, 다, 다! 쏙쏙 되네.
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해가 돼요? 오케이.
오늘의 교훈 꼬라박지.
어쨌든 십 분 안에 깨겠게 레전드임.
<laughs> 이야. 근데 솔직히 한 번쯤은 될만 했는데 진짜 뒤지게 안 되네. 절대 안 되는 각이었나 봐요. 하필 재수없게고 불운하게도 그 각도로는 거의 한 번도 성공을 못하는 그, 그런 상황이었나 봐.
클립 보고 가시죠.
아무리 잘해도 안 되던데. 여덟 시네. 바이. 음, 음, 음. 하이요. 어서 오세요. 유튜브는 언제 올라올 거예요? 아, 다시 보기요? 그거 곰곰이 생각해봐도 어... 어, 쪽팔리던데요? 어, 안 올릴 거예요. <laughs> 완전 완전 개 헛짓거리를 열 시간 했잖아. 어, 영상에 그날 했던 거에 팔, 구십 퍼센트가 그건데. 똥. 괜찮아. 정 궁금한 사람은 치직 다시 보기를 보면 되기 때문에. 궁금한 사람 보겠지.
오늘은 서서서서서서서서도로.
불편해요. 아, 이쪽에서도 보고 저쪽에서도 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주식 탈출하면
치직 활성화. 그래요. 와, 이거 전문적이네요. 전문적 기술을 가졌네. 요즘 아까운데? 어, 그래서 딱 써보면 딱인데. 어, 자세히 보니까 더 잘 그렸는데 뭔가 뭔가 뭔가인데요. 어, 전문 기술자인 것 같습니다. 닌텐도보다 잘 그리는데? 음.